안녕하세요. 저는 19살 신선경입니다. 저의 특기는 바이올린 연주이고 다양한 예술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어릴 적부터 연기에 대한 꿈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저의 꿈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연기 시작하겠습니다. 언니 좋겠다. 창구 오빠가 도시락 사다 주고. 그렇다고 설마 창구 오빠랑 같은 부류라고 착각하는 건 아니죠? 난요, 우리나라 상류층엔 두 부류가 있다고 생각해요. 돈이 많거나 학벌이 좋거나. 창구 오빠는 공부를 안 해서 흠이지 부잣집 아들이잖아요? 근데 <laughs> 언니 뭐예요? 같은 특별반이라고 수준도 같다고 생각해요? 까놓고 말해서 창구 오빠는 대학 실패하면 유학 가면 돼요. 언니는요? 그 조그만 술집 운영해서 재수라도 시켜줄 수 있나?